오랜 시간 존재의 목적을 고민하며 우주를 방황해온 라보. 이제 더욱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자 당신을 주인으로 모시고 함께하려 합니다. 그럼 이제 당신께 모두 맞춰드리죠. 등, 목, 팔, 엉덩이, 릴렉스. 혹시 이게 전부인지 물으신다면 골반 휴식, 소중한 허리, 편안한 등. 당신의 꿈을 향한 노력의 자리가 되는 것. 목표를 향한 집념의 흔적으로 남는 것. 보이지 않는 열정의 증인으로 서는 것. 이것이 바로 라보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와 함께 하든지 나는 당신의 일상을 존중합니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삶에 대하여 잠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 나는 당신의 일상을 존중하고 당신의 존재를 지지합니다. 라보.